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이종성입니다. 십이월 의정활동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감하면서 많은 국민들께서 올 한 해만큼 힘든 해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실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국민들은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서 근근히 버텨가고 있는데 언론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과 갈등을 벌이는 기사가 주를 이루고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기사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을 임명한 대통령은 왜 이런 상황을 두고만 보는 것인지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초선 국회의원 오십팔 명이 이런 상황을 정리해달라는 국민들의 요구를 담아 대통령에게 드리는 공개 질의서를 들고 청와대를 찾았습니다. 언제나 소통하겠다던 대통령은 우리의 질의에 대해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청와대 앞에서 우리 초선들은 지난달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한겨울 추위 속에서 팔 일 동안 릴레이 시위를 벌이며 입장을 요구했으나 문재인 대통령은 불통이었습니다. 오히려 대통령의 묵인과 방조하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혐의도 불명확한 사안을 가지고 원칙과 절차도 무시하고 검찰총장에 대한 업무정지와 징계를 강행하였습니다. 그동안 청와대 조직이 개입된 것으로 드러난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월성 원자력발전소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 등 정부 여당 인사가 개입된 불법 사건들을 수사해온 검찰총장을 사법개혁이라는 미명하에 제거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지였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백칠십육 석의 과반 의석을 차지한 정부 여당은 정기국회와 뒤이어진 임시국회에서 공수처법 등 닥쳐 삼 법을 야당의 목소리를 원천적으로 외면한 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국회는 다수의 의견과 소수의 의견을 대화와 타협이라는 과정을 거쳐 조정하고 국가의 이익을 위한 정책 추진 과정에서 혹시라도 국민들이 피해를 입거나 불이익을 당하는 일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안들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기능을 해야 합니다. 다수의 의견만으로 운영되는 체제라면 국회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대통령이 말한 대로 살아있는 권력, 고위공직자를 제대로 수사하기 위한 목적을 달성하려면 공수처장 임명은 야당의 의견을 존중해줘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지난해 야당이 반대하는 공수처법을 패스트트랙으로 밀어붙이면서 여당은 야당에게 비토권이 있기 때문에 야당이 반대하는 인물은 공수처장이 될 수 없다면서 야당과 국민들을 설득했습니다. 공수처법이 시행된 지 불과 일 년도 안 된 시점에 첫 공수처장 임명부터 야당의 비토권을 없애버리기 위해 법을 개정하려고 나선 것입니다. 명백히 국민들을 상대로 한 사기극이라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공수처장을 임명하는 것이 시한을 정해놓고 시급히 추진할 사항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법 취지대로 여야 협의를 통해 임명할 수 있는데도 야당의 비토권을 없애가면서 공수처를 빨리 가동시키고자 하는 저희에는 공수처를 통해 검찰총장과 검찰 조직을 무력화시킴으로써 현 정부가 불편해하는 사건들을 무마하려는 다분한 의도가 깔려있다고 판단되는 것입니다. 공수처법 이후에도 십이월 임시국회에서 여당이 야당과의 협의 과정을 무시하고 다수의 의석을 통해 밀어붙인 일명 닥쳐 삼 법에는 국가정보원법 그리고 대북전단금지법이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이 담당하던 대공 업무를 경찰에 이관하여 쉽게 말하면 국제적인 공조수사 등이 필요한 간첩사건을 경찰들에게 맡기겠다는 것으로 간첩을 안 잡겠다는 말과 마찬가지이고, 북한의 전단을 알리면 처벌하겠다는 대북전단 금지법은 지난 유월 사일 북한의 김여정이 대북전단에 대해 비판을 하자 그 다음날 바로 정부가 대북전단을 금지시키겠다고 발표하면서 추진된 법안입니다. 이 법안에 대해 미국, 영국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민주주의를 역행하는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정부 여당의 다수당 의회 독재를 막아내고자 국회 로텐더홀에서 철야 시위를 하고 필리버스터라는 무제한 토론 등을 벌이면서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만 절대 다수의 독재를 끝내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과연 민주주의 국가의 입법기관으로서 국회와 국회의원에 대한 회의감과 자괴감을 통감하게 되었습니다만, 앞으로 법 시행 과정에서 드러나는 문제점을 철저히 분석하고 그 실상을 국민들에게 알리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인사청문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그동안 보건복지부가 코로나십구 사태 악화에 대한 무대책, 복지정책 추진에 있어서도 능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온 만큼 후임 장관으로 내정된 후보자에게 관련 사안들에 대한 생각과 앞으로의 정책 추진 의지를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먼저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국민들은 백신이 언제 도입되어 코로나의 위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가 초미의 관심입니다. 저와 우리 국민의힘은 지난 유월부터 백신 도입을 서둘러 추진해달라고 정부에 지속적으로 요구해왔고, 전문가들도 백신 도입은 빠를수록 좋다고 하였음에도 정부는 서두르면 가격 협상력이 떨어진다, 안전성이 확인된 이후에 구매해야 한다는 등 핑계만 대면서 차일피일 미루어 왔습니다. 그동안에 미국 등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백신 구매가 완료되어 국민들 백 퍼센트가 접종할 수 있는 물량을 확보한 나라가 삼십칠 개국에 달하고 있음에도 장관 후보자는 도입 시기도 불분명한 천만 명분 백신을 계약을 했고 다른 계약도 추진 중이라는 답변만 되풀이하였습니다. 그동안 전문가들이 또 우리 야당 의원들이 그렇게 백신을 조기 확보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때 정부가 너무 서두르면 가격 협상력에 문제가 생긴다, 또 안전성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고 나서 구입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신중론을 펴왔습니다. 결국 실체 없는 K방역만 믿고 있다가 유월에 백신 도입 티에프를 구성해놓고도 구월 중순에서 국무총리가 한마디 언급하니까 백신 구매에 착수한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이 정부의 이런 복지부동, 미온적, 소극적인 자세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백신 확보 현황에서 인구 대비 백신을 백 퍼센트 이상 확보한 삼십칠 개국에도 못 들어가는 그런 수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인도 시기가 언젠지 그 논의가 됐습니까?
이월, 삼월 중으로 하겠다고 하고요. 또 확보가 됐을 때는 국민들에게 충분히 알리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때 지금 현재 진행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에, 진행 과정을 지켜보시면서.
아, 계약은 그, 아, 그 계약은 끝난 거라면서요. 이미 확보가 됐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인도 시기도 거기에 어느 정도 얘기가 됐을 거 아닙니까? 과학적으로 근거에 의해서 십몇 년이나 되는 개발 주기를 일 년으로 땡겨가지고 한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정부가 선택을 해서 그거를 구매 계약을 한 건데, 그럼 과연 그렇게 정성스럽게 정부가 잘했는데 그럼 국민들이 내가 그 백신을 언제 맞을 수 있는 거야? 라는 궁금증은 왜 풀어주질 못하냐고요. 그동안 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방역 활동으로 성과를 본 K방역을 마치 정부 정책의 성과인 것처럼 홍보하는 데에만 치중하고 백신 확보에는 수수방관해왔다는 것은 이미 확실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지난 구월 사 차 추경 당시 정부는 백신 구입 예산을 한 푼도 편성하지 않아 국회에서 예산 심의 과정에서 일부를 겨우 편성했고, 더군다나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 정부 예산안에도 백신 구입 예산을 전혀 편성하지 않아서 우리 국민의힘에서 당론으로 백신 구입 예산과 재난지원금을 예산에 반영해야 한다고 주장하여 구천여억 원의 예산을 추가 편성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정부가 실체도 없는 K방역만 과신해왔고, 한편으로는 K바이오를 내세워 국산 백신 개발을 추진하면서 백신 구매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정부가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하지만 정작 내년 예산에 백신 구입 예산 한 푼도 편성하지 않아가지고 말뿐인 노력으로 비난을 받은 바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 끝까지 요구해서 겨우 내년 백신 구입 예산 구천억 편성됐죠. 자, 그리고 또 정부가 기대하고 있었던 국내 백신 개발 추진도 굉장히 미흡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 보건산업진흥원장님으로 계셨으니까 잘 아시겠죠? 올해 삼 차 추경으로 백신 개발 지원 예산을 사백구십억을 확보를 해놓고 예산 집행률이 단 이십이 퍼센트예요. 백구억만 집행했어요. 이래놓고 국내 백신 개발될 것이다 라고 국민들한테 희망만 불어넣고 외국 백신 구입하는데 미적거리고 이러고 있으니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여기에 대해서 계속 궁금증을 갖고 이런 청문회장에서 계속 백신만 가지고 화두를 삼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국무총리가 지난 칠월까지 코로나 환자 수가 적어서 백신 생각을 전혀 못했다고 시인한 것에서 정부의 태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엊그저께 이제 총리께서도 시인을 하셨죠. 다른 나라보다 백신 확보에 좀 늦은 감이 있다, 또 미흡했다라고 인정을 하셨어요. 총리께서 칠월 달에는 확진자가 적어서 백신을 생각을 못했다라고 답변하셨죠. 아십니까?
어, 그렇게 답변하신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언론에서 그대로 나왔습니다. 제가 후보자님께 총리께서 지난 칠월엔 국내 확진자가 적어서 백신을 생각 못했다라고 했더니 그런 워딩 아니었다라고 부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확인차 보여드리는 겁니다. 백신 접종이 늦어져 우리나라 국민들의 집단 면역이 형성되지 않으면 향후 우리나라만 국제사회에서 오도 가도 못하는 나라로 전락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정부 여당이 먼저 이제 안전성이니 뭐니 불안을 조성해놓고 국민들에게 좀 자신 있게 맞으라고 권할 수 있겠냐, 이게 이제 우려가 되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다른 나라들보다 삼 개월 내지 육 개월 정도 우리나라 국민들이 백신 접종이 이제 완료될 수가 있다. 그리고 아까 여당 의원님이 어, 육십 퍼센트 정도는 접종이 돼야 집단 면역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계속 국민들이 이렇게 맞을 사람 맞고 맞기 싫으면 맞지 마라 하면은 이 집단 면역이 생기는 시기는 더 늦어질 것이고, 다른 나라 국민들 다 맞고 우리나라 국민만 안 맞으면은 나중에 이러다가 우리나라만 입, 입국 금지국 되는 거 아니에요? 입국 금지 대상 될 거 아니면 국제적으로. 그런 우려는 안 하십니까? 그래서 이게 백신만 가지고 뭐를 다 해결하자는 주장은 절대 아니고, 다른 나라들 하는 만큼이라도 백신에 대해서 따라가자라고 하는 말씀드리는 거고, 대통령도 지난 사월부터 백신 구입을 챙겼다고 나섰지만 우리 앞에 놓여진 현실은 참혹한 결과입니다. 또 백신 생산국이 먼저 접종하는 것은 불가피한 것 아니냐며 우리가 늦게 접종하게 된 것을 변명하고 나섰지만 전 국민 접종 수량을 확보한 삼십칠 개국 가운데 백신 생산국은 한두 개 나라에 불과하다는 점에서 정책 실패를 절대 인정하지 않으려는 남탓만 하는 현 정부의 태도가 또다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인생에서 최고의 지혜는 속지 아니함이며 최고의 미덕은 속이지 아니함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치인들은 신뢰를 생명같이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판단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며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국민들 또한 말을 바꾸고 남의 탓으로 돌리는 정치인들에게 속지 않고 제대로 판단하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기본 요체라 할 것입니다.
이제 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서 칠 개월 만에 첫 해를 보내는 시점입니다. 저는 제이십일 대 국회에 등원한 뒤 장애인과 소외계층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가 되는 정치를 하기 위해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먼저 눈높이에 맞는 정책과 법안을 마련하고자 보건복지 관련 단체와 총 사십팔 차례 면담을 진행하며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고 총 마흔네 건의 법안을 발의해 열한 건의 법안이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특히 어린이들과 여성들을 위한 조두순 방지법과 학대 신고 의무자에게 신고 의무교육 실시, 또 교육에 대한 결과 제출을 의무화하는 장애인복지법 등의 법안이 통과되어 취약계층의 인권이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중증 암 환자들이 금전적인 이유로 항암제를 복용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암 환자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정책 토론회를 마련하였고, 장애인 건강권 및 의료 접근성 보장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통해 장애인 건강권 신장을 위해 주력하였습니다. 토론회에서 나온 각종 의견들을 바탕으로 암기금법을 발의하는 등 실질적 문제 해결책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국정감사에서는 문재인 케어의 풍선효과, 고갈되어가는 건보재정, 사회서비스원의 실체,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취약계층을 외면한 복지정책의 문제점 등을 지적하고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당, 언론, 시민단체로부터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취약계층의 사각지대를 꼼꼼히 살피는 동시에 정부의 잘못된 정책을 감시와 견제하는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취약계층 예산 확보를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중증장애인들이 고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오히려 예산을 삭감하고 있는 점을 개선하기 위해 두 차례 기자회견과 국회 본회의 자유발언을 하였고, 발달장애인 주관활동 및 방과후 활동 서비스 대상자 확대, 영유아 및 장애아동 교육비, 보육료 지원 단가 인상, 발달장애인 주관활동 서비스 실태조사 예산 반영 등을 이끌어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와 정치권이 백신 확보와 방역에 온 힘을 쏟아야 하는 상황임에도 정치적 문제에 매몰됨으로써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노력을 게을리한 것과 국민들과 취약계층을 위한 예산을 충분하게 확보하지 못한 아쉬움이 더합니다. 정당 내에서도 많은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다시금 국민들이 원하는 정책 정당으로 거듭나기 위해 국민의힘 정강정책특별위원회에서는 취약계층 정책을 마련하였고, 사회안전망 및 고용유연성 강화 특별위원회에서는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한 정책들을 제시하였으며, 장애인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당에서 장애인 정책을 마련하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묵묵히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현장을 직접 찾아가 더 많이 듣겠습니다. 슬기로운 의정활동을 통해 취약계층과 사회적 약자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 그야말로 다사다난했던 올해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정말 힘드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소띠해입니다. 소처럼 우직하게 신념을 실천하며 뚜벅뚜벅 나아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새 희망을 설계하면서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